1월 19일 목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게으른 자들과 관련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게으른 자들은 말만 앞섭니다. 그리고 일만 만들 뿐입니다. 자기는 수고하거나 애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교회에서 어떻게 하느냐, 좀 권면하고 좀 잘 할 수 있도록, 자기 몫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야기하라 라고 말하죠. 사실 좀 더 심한 이야기를 먼저 하죠. 상대하지 마라, 이렇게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는 원수처럼 여길 것이 아니라 형제를 권면하듯이 권면하며 함께 자기 몫을 감당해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초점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들이 있죠. 우리가 받은 직분이 있습니다. 그 직분은 우리가 주일에 살펴보았던 대로 직분자 세미나 때 뭐라고 했습니까? 교회의 덕을 세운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많은 성도의 유익을 구한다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위로한다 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각자가 맡겨진 일이다 생각하고 서로 서로를 향하여서 감당할 때에 우리는 자기 몫을 감당한 성도들로 인하여서 함께 지어져 갑니다. 함께 견고히 세워져 가고 함께 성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함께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명절을 맞아서 가족들끼리도 모일 터인데 그 가족들 안에서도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특별히 함께 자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도 함께 자라가야 됩니다. 가정도 그러하지만 또 교회도 그러하다는 걸 기억하면서 자기 몫을 감당하는 교회, 자기 몫을 감당하는 성도들, 그래서 자기 몫을 감당하며 교회의 덕을 세우고 성도들을 살피며 위로하고 격려하고 유익을 구하는 일에 힘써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성도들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는 있지요. 우리 성도들, 특별히 전도의 식구들이나 구역 가족들, 그리고 내가 속한 부서들이 있다면 거기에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 생각하면서 그 구성원 멤버들이 이 명절을 잘 지나기를 바라며 기도하고 믿음이 함께 자라가기를 바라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도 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내가 부족한 것은 없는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점검의 시간도 가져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쁜 일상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시는 것 참 잘하시는 일이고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사랑하여 주시고 이렇게 일일 말씀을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형식적인 일이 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붙드는 일이 되게 하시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에 대하여 우리 모두가 힘쓰게 하여 주시옵고 섬기는 일, 사랑하는 일, 덕을 세우는 일, 유익을 구하는 일, 위로하는 일, 이 모든 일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견고히 세워져 가고 함께 성장하며 주의 뜻 이루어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명절을 앞에 두고 외로운 자들, 아픈 자들 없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나와 모든 성도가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섬기는 일에 자발적인 열심이 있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